우리 이제 손혁 감독님이 새롭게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자꾸만 이분이 이름이 계속 나와요.
네.
염경엽 감독. 염경엽 감독은 손혁 감독님 노력하는 지도자다, 노력하는 투수 코치다 이렇게 물어보면 바로 이제 그 말씀을 하는데, 좀 옆에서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면서 또 배우시면서 어떻습니까?
네.
뭐 어떤 부분을 본인에게 가장 큰 영향을 좀 미쳤다고 보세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코치 처음 시작을 그 염경엽 감독님이랑 같이 한 거를 약간 저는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되게 까다롭고 꼼꼼하고 좀 피곤한 스타일의 감독님이시라고.
아, 근데 영, 염경엽 감독 밑에서 코치하면 죽는다 소리 나오잖아요.
네.
다들 그, 그 힘들으면 막 도망가고 막 그랬다는 소문도 막 나고 야구판에 <laughs> 음.
근, <laughs> 근데 처음 시작을 그 밑에서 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준비를 많이 하, 해놓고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어떨 때는 감독님이 한 것보다 그 얘기에 대한 항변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이 찾아보고, 사실은 제가 똑같이 조금 안 좋아진 책이 하나 있어요.
네.
요건 되게 잘 됐는데 투수 교과서는 그거 말고 멘탈 코칭이라는 책이, 예, 저도 일세로 그냥 끝난 책이 하나 있는데요.
네. 네. 멘탈 코칭. 음. 네.
그 책을 쓰면서 느꼈어요. 그 이 년 동안 염경엽 감독님 밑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걸 쫙 모아놓은 걸 제가 풀어서 이렇게 쭉 써, 쓰면서, 아, 있을 때 정말 피곤하고 힘들고 그랬었는데 지나고 나서 내가 이만큼 공부가 되게 만들어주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뭐 그 느끼는 사람마다 뭐 코치라고 다 똑같이 저처럼 느낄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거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봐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염경엽 감독님하고 같이 협업을 하셨는데 또 힐만 감독하고 또 같이 하셨는데 굉장히 이 스타일이 좀 다르시잖아요.
네.
물론 뭐 외국인 감독이기도 하시지만 워낙 또 스타일이 조금 다르신데 좀 차이가 크게 났었나요?
네네. 사실 염경엽 감독님, 힐만 감독님 이렇게 극과 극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두 분 다 미리 준비해야 된다 이런 건 다 비슷하세요.
음. 음. 음.
힐만 감독님도 좀 크게 하는 스타일이시지만 또 예상외로 엄청 꼼꼼하시고. 근데 이제 힐만 감독님한테 제가 최고 많이 배운 건 무조건 리더는 긍정적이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느 날 저희가 오 연패인가 사 연패 한번 빠진 적이 있는데 야구장에 딱 오셨는데 그냥 조용히 들어가셔서, 보통 그렇게 되면 분위기 쭉 가라앉잖아요.
네. 확 가라앉죠.
네.
음.
들어갔다가 갑자기 나오셨는데 웃통을 벗고 가죽 잠바를 딱 입고 선글라스를 딱 쓰고 노래를 틀어놓고 춤을 추시는 거예요.
네.
오 연패인데.
더그아웃에서 코치실에서 어.
아니요, 그 코치실에서. 네. 그게 저희 이제 이해를 못 하겠잖아요.
아, 이분이, 이분이 왜 이러시나.
뭐, 뭐 하시는 건가 하고. 예. 솔직히 이제 그러고 하고 나서 들어가시길래 코치들이 야, 뭐냐 뭐 이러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다음 날 가서 여쭤봤거든요. 감독님 왜 그러셨냐고 그랬더니 리더가 긍정적이지 못하면 그 밑에 코치는 더 긍정적이지 못하고 그 모습을 본 선수들은 야구장에 나가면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이 부정적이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나올 수 없다.
네. 음.
근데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말이.
그럼 이제 연패가 이어질 때마다 우리 손 감독님도 춤을 추시는
아, 근데 춤은 제가 댄스가 좀 약해서 뭔가 새로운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게 긍정의 에너지다.
네, 형한테 오월 달쯤에 성적이 한번 안 좋아가지고 투수들이 좀 안 좋을 때가 잠깐 있었어요.
네.
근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표정이 조금 안 좋았었나 봐요.
음.
근데 감독님이 한번 따로 불러서 너 집에 뭐 안 좋은 일이 있냐 이렇게.
집에 안 좋은 일은 여기 안 좋은 일 있어요 여기에.
네, 왜냐면, 네, 왜냐면 제가 저는 무조건 웃자거든요. 약간 스타일 자체가.
음, 음, 음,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투수 이렇게 성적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런 것 같다 그랬더니 그 얘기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우리가 매일 똑같은 사람을 매일 봐야 된다.
음,
근데 여기서 즐겁거나 웃지 못하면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선수한테 전달할 수 없다고. 그러면서 혹시 십 대 영으로 지더라도 그날 네가 가르친 투수 중에 누구 하나가 잘 던졌으면 거기에서 즐거움을 찾고 연습에 좋은 내용이 있었으면 그러면서 되게 많이 조금 좋아졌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들이.
힐만 감독님이 참 경험이 굉장히 다양하신 분이시죠. 또 인품도 참 뛰어나다고.
네.
그러니까 그분하고 이렇게 같이 생활을 했던 분들이 다 이제 공통적으로 그런 말씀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음.
참 대단하신 분이다.
뭐 사실 보통은 돈을 내고 연수를 가잖아요.
음.
근데 메이저리그 감독도 하셨고 메이저리그에서 벤치 코치도 하셨었고 일본서도 또 감...
그렇죠. 음.
그런데 거기서 투수 코치를 하면서 같이 삼십 분씩 따로 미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을 수 있다는 건 사실은 저한테는 엄청난 복인 거죠.
음. 아, 그렇죠.
네.
거의 뭐 투수 코치를 하시면서도 새롭게 뭔가를 배울 수 있는, 그것도 굉장한 지도자한테, 그죠?
현금도 많이 세이브가 되고 사실. 네.
그렇지. 가서 이제 하게 되면, 그죠?
네, 그럼요. 네.
같이 이야기는 또 영어로 하셨겠네요.
뭐 영어도 할 때 있고요.
예.
또 통역이랑 같이 얘기할 때도 있고
자동 뭐 야 나도 뭐 이렇게 어? 나도 영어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같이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는.
뭐 그냥 손동작이 많이 느는 것 같아요.
아, 그분, 그분.
아니 제가 막 해야 되니까 뭐 영어도 좀 늘긴 하는데 그거보다는 이렇게 제스처가 많이 늘더라고.
아, 음, 네.
네.
바디랭귀지 이것이 또 중요하니까.
네.
음, 아무튼 저 키움 얘기를 한번 잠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아까 우리 감독님께서 반발짝은 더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한 발짝.
한 발짝.
네, 한 발짝 말고.
한 발짝을 나가게 되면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이 되겠는데, 키움은 좀 미래가 밝은 팀이죠.
네. 네.
저 보실 때에도 사실 코치 때도 다 팀이 다 보이지만 이제 감독이 탁 되고 선수들을 이제 아, 전지훈련 가야 된다 하면 명단을 짜고 그러면 스쿼드도 한번 또 만들어보고 쭉 이렇게 한번 해보시잖아요.
네. 그렇죠.
어떻습니까? 밖에서 보시던 그 키움, 그리고 또 코치로서 보던 키움하고 지금 감독으로서 이제.
음.
일단 밖에서 봤을 때는 뭐 투수 코치로 봤었으니까 전력 분석할 때 가장 어려운 팀, 그때 에스케이 투수진들한테 이제 이렇게 던지고 얘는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할 때 가장 껄끄러운 팀.
음. 음. 방망이가 너무 좋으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여기 와서 보니까
네. 아니야. 애들 구멍이 막 보여요.
아예 그런 건 아닌데요.
어.
요 자리에 누가 하나 있으면 훨씬 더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이, 예.
아이, 막 부족한 욕심이 약간 그죠?
이게 무조건 욕심이 사람이 생기는 건 뭐 그거는, 예.
예, 예, 예. 아, 여기 스쿼드에 여기도 백업이 좀 있어야 되겠군. 뭐 이렇게.
그 사람이라면 그건 누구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고, 예, 저는 이제 더 중점적으로 볼 게 아무래도 이제 투수 쪽이기 때문에 작년에 키움의 불펜은 운도 좀 따랐고, 네.
아, 그래서 그럼요. 뭐 당연한 거죠. 음. 네네. 작년은 그렇죠.
그리고 처음 그 불펜에 들어가서 던졌던 투수들도 많았고, 그 투수들이 한 이 년 정도 지나서 똑같은 퍼포먼스가 이어진다면 그게 진정한 키움의 완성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갖고 사실 불펜 쪽에 신경을 좀 더 많이 쓰려고 생각을 하는데요. 같이 연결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조상우 선수를 제외하면 백오십에 가까운 불펜 투수가 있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음, 그런 투수가 한두 명은 생겨야 한 점 차 승부를 좀 더 압박할 수 있거든요, 상대 타자들한테. 그래서 그런 투수들이 한두 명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기존의 불펜들도 더 경쟁이 될 것 같고, 그러면 혹시 방망이가 조금 좋지 않았을 때 공격력이 그때도 메워지고 그러다 보면 진짜 강한 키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음. 네. 그 안우진 선수의 약간 불펜 전환, 아, 이렇게 불펜으로 안 박히게 좀 쓰고자 하시는 그런 의도가 이제 마찬가지로 좀 빠른 공이 있고 또 불펜으로 가면 좀 강하니까.
네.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안우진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일 년 잠깐 불펜에서 좋았다고 선발로 올리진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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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불펜에서 던지는 구종하고 선발에서 던지는 구종의 차이점도 있고 그때의 루틴도 있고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음. 네네. 음. 네.
최소 불펜에서 삼 년 정도는 해야 불펜에서도 내 걸 했고, 그리고 나서 그 기간 동안 차근차근 내가 부족했던 구종도 메우고, 뭐 류현진 선수는 약간 예외긴 하지만 이 구종이라는 게 사실 스프링 캠프, 뭐 마무리 캠프 가서 만들어지는 구종이 아니에요.
음.
뭐 류현진 선수도 보면 아시다시피 처음에 뭐 커터 던졌다가 고속 슬라이더 던졌다가 갑자기 슬라이더 던졌다가 뭐 이러다가 이제 자기한테 맞는 구종이 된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그 기간 동안은 조금 어려움도 사실 있었고 뭐 수술 기간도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팀도 그렇고 안우진 선수의 미래도 봤을 때는 한 일, 이 년 정도 불펜을 더 하면서 불펜에서도 내가 진짜 안우진이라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거기서 지금 투피치에 하나의 구종이 더 완성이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선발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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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는 아직 풀시즌을 한 번도 치르지 못했고 몸에 부상인 부분도 약간 있었기 때문에 선발의 긴 이닝보다는 불펜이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 뭐 한영희 선수는 자동적으로 좀 뭐 선발 쪽으로 또 생각을 좀 하시는 겁니까?
네. 네. 제일 먼저 본인이 선발을 이제 작년부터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고 또 본인도 선발을 원하고 이천십팔 년도에 뭐 한 백오십 이닝 이상 던져줬는데 그때는 공이 공인구가 약간 작년하고 틀린 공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똑같은 이닝을 똑같은 느낌으로 던져준다면 훨씬 더 성적이 좋을 테고 혹시 선발로 실패를 하더라도 본인이 해본 걸 하고 불펜으로 가기 때문에 불펜에서 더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는데 반대로 그걸 설득을 시켜서 불펜을 시켜버리면 안 좋았을 때 그 선발을 했었어야 되는 데에 대한 핑계가 그쪽으로 가버리거든요.
음.
네가 할 건 해보고 와라 라는 개념인데 오선발을 정한 건 아니에요. 신재영 선수도 있고 김동주 선수도 있고 경쟁을 해서 붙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 네. 네. 음. 캠프에서 또 열심히들 해야 되겠네요.
네.
그죠?
뭐 지금 좀 몸을 좀 쉐입하게 만든다고 하는데 네, 만들어서 오겠죠.
음. 네. 음. 한번 보셔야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택근 선수는 뭐 폭행 혐의 관련해서 또 재판도 받기도 하고 우여곡절 끝에 일단은 일 군에 다시 좀 합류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연봉 좀 오천만 원에 계약을 했더라고.
네. 네, 네.
혹시 면담을 하셨나요?
네.
한번?
아, 뭐 그냥 얘기는, 예, 예.
얘기만. 음.
그냥 뭐 좋은 얘기 나눴습니다. 어, 야구 쪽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뭐 인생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올해 일 군에서 볼 수 있을지는 본인의 능력에 따라, 예, 다르겠죠.
음. 네. 네. 음. 음.
어, 아무래도 기존에 뛰었던 선수들이 우선권이 있는 건 사실이고 일 년을 쉬었었으니까요.
네. 네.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몸이 정확하게 만들어져서 올라온다고 하면 기회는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야수 스쿼드가 참 촘촘하죠.
네.
키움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서 이택근 선수도 마지막을 좀 불태우려면 비장한 각오를 해야 될 것이다.
네.
개인적으로 저도 그렇게 좀 생각이 좀 들기도 듭니다만.
뭐 면담에서 그런 각오는 분명히 느꼈고요.
음, 네.
잘 해가지고 뭐 시범 경기나 이럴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본인의 일 군에서의 모습은 결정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알겠습니다. 자, 외국인 타자 이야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샌즈 선수는 이제 돈이 맞지 않아서 이제 보내게 됐고, 감독님도 조금 아쉬움이 조금 있으셨을 것 같아요. 워낙 잘했던 선수고 또 타점왕이니까.
아, 그렇죠. 아, 뭐 안 아쉽다고 할 수는 없고요.
아니, 아쉽죠.
네.
뭐 당연히 아쉽죠.
그거는 사실적으로 맞는 말이고, 에스케이 있으면서도 있을 때도 워낙 잘 쳤던 타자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시즌 막판에 무릎 때문에 사실 조금 부담이 있는 것도 사실이었고, 어쨌든 새로운 선수를 영입을 했으니까 그 선수가 잘 해주면 또 더 좋은 거니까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네. 음. 사실 뭐 샌즈, 샌즈, 맞습니다.
좋게 생각을 하는 거죠.
샌즈 선수도 뭐 재작, 제, 예, 재작년에 중반에 왔을 때 이렇게 또 성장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 생각 못했으니까 또 뭐 뚜껑을 또 열어봐야 아는 것인데, 이 모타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성향이 좀 다르네요.
시즌 중반에 왔었으니까. 네. 네.
샌즈 선수처럼 뭔가 좀 장타를 날릴 수 있는 그것보다는 좀 유틸리티맨?
네. 일단 네, 저희 키움 팀이 워낙 땅볼형 투수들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네, 뭐 브리검이나 요키시나 이승호도 그렇고 그런 투수들에 대해서 이제 삼 루 쪽에 대한 수비도 강할 수도 있고, 뭐 내야 전 포지션이 가능하고 또 이제 외야도 그 라이트 쪽에서 코너 수비가 가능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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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네.
그런 쪽에서 저는 이제 생각이 한 샌즈 선수의 반 정도를 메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그런 생각도 같이 했어요.
음흠.
이정후, 김하성, 서건창, 박병호 이 네 명을 가진 일, 이, 삼, 사를 가진 어느 팀이든지 이 선수를 가진 오 번의 타자라면 당연히 타점은 높아야 된다고 봐요.
네. 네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출루율이 대단한 선수들인데.
그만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하다고 봐요.
맞습니다. 예. 예. 네.
예를 들어서 이 출루율이 안 좋은 선수인데 뭐 오 번을 치면서 득점왕하고 타점왕하고 이거랑 그 선수들이면 모터 선수도 어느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네.
또 모터 선수가 그 역할을 조금 못 해주더라도 그거를 받쳐줄 뭐 김웅빈 선수나 이런 장혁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도우면 좀 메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워낙 수비 쪽에 강점이 있으니까 또 그런 부분은 좀 더 편하게 볼 수도 있고.
네. 음. 그럼 서건창 선수는 이루를 좀 봐야 되는 겁니까? 이렇게 뭐 김혜성 선수하고 김혜성 선수하고 같이 공격 경쟁을 또 하게 되는 거죠.
그거 뭐 서건창 선수랑 김혜성 선수랑 경쟁을 해야 되겠죠. 네.
자, 이 키움의 신인 이제 박주홍 선수가 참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고 또 팬들의 또 관심의 좀 중심에 좀 서 있는데 강백호 선수만큼 좀 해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어.
네.
그만큼 큰 기대가 참 이제 본인도 조금 좀 부담이 될 법도 한데 어떻습니까?
네.
지금 감독님 보시기에.
전 개인적으로 강백호 선수처럼 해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코치를 제가 한 오 년, 사 년, 오 년 정도 했는데 두 가지를 믿으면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음.
불펜에서 좋은 투수, 네, 특히 스프링 캠프 때 좋은 투수, 그리고 또 하나는 신인.
불펜에서. 음, 음, 음. 신인들.
네. 좀 그 신인한테 좀 더 편하게 하라고 얘기해 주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라고 해서 조금 없다고 생각을 한다고 얘기했던 이유가 그런 의미에서, 그리고 나서 플러스가 되면 이건 정말, 네.
네. 음, 음. 그렇죠. 음.
불펜에서도 처음에 넥센 시절에 투수 코치를 하는데 저 염경엽 감독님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투수를 얼마나 믿냐고.
음.
아, 불펜을 피칭을 하는 거 봤는데요.
어, 좋습니다.
이건 뭐 그냥 아, 딱, 딱, 딱 하면 게임 끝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믿는다고 했더니 염경엽 감독님이 삼십 퍼센트 정도 믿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음.
제가 하, 이거 우리 투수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랬는데 그게 딱 맞았거든요.
음. 믿음이 부족하다. 믿음이 부족하시구나. 음.
음, 그때 제가 되게 많이 느꼈어요. 정말로.
음.
무조건 불펜에 필승조가 네 명이 있으면 그 네 명을 뒷받침할 플랜 B가 네 명이 있어야 돼요. 그거를 안 해놓으면 한 명이 구멍이 나면 이 한 명만 구멍이 나는 게 아니에요. 이 두세 명이 얘 때문에 과부하를 걸리거든요.
음.
그러면 그냥 세 명이 다.
다 안 좋아진다.
네. 근데 이 네 명이 이 한 자리를 못 메울 때가 있어요.
음.
그만큼 또 실력의 격차가 심하니까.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네 명을 만들어 놔도 이 한 자리를 못 메울 때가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불펜에서 스프링 캠프에서 좋다고 꼭 믿지는 않죠. 근데 그 강백호 선수처럼 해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박주홍 선수 좀 파이팅 좀 하세요.
네.
우리 감독님의 좀 믿음을, 믿음 수치를 올려드려야 되는데.
저 그냥 혹시 박주홍 선수가 이걸 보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음.
<laughs> 네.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재밌.
강백호 선수처럼 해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laughs> 신인으로서 처음 같이 캠프를 가는 거잖아요. 그냥 음. 재밌게 즐겁게 웃으면서 병호 형 치는 거 보고 또 물어보고 정후 형 치는 거 보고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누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본인도 이게 뭐 복인지 반대인지 제가 잘 속단을 할 수는 없지만은 키움에서 야수가 자기 자리를 한 자리를 잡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는 아마 스프링 캠프를 해보면 알 것입니다.
네. 네. 그렇죠.
왼쪽에 뭐 이정후고 뭐 오른쪽에 김하성이고 뭐 박병호 있고 피곤한 곳입니다.
그렇죠.
자, 야수로서는 굉장히 피곤하다. 자, 근데 이정후 선수도 최근에 이제 뭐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조금 파워업을 한다는 그런 얘기도 들리고요.
네, 네.
근데 이정후 선수는 좀 어떻습니까? 어디까지 좀 뻗어나갈까요? 아버지도 이제 연수도 가고 하시던데.
아, 이정후 선수는 잘 모르겠어요. 그, 그 어디까지 갈지를 정말.
음, 한계치? 음, 음.
제가 지금까지 본 선수 중에 음. 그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 눈은 최고라고.
눈이 최고다.
네. 아, 투수 코치를 해서 상대를 봤을 때 다른 사람보다 볼을 더 일찍 풀어요.
음, 음,
보는 시점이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렇게 공을 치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게 볼이라고 했을 때 어, 아, 이게 볼이구나 이 정도 좀 빠진다면 이정후 선수는 공이 오는데 볼인 걸 아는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보였거든요.
음.
이렇게 영상이나 다른 타자들 영상을 봤을 때 그 좋은 걸 캐치하는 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타고났다는 것이네요.
네. 근데 뭐 이정후 선수가 웨이트를 해서 파워업이 됐을 때 나성범 선수 쪽으로 갈지 아니면 이정후 선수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갈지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네, 네, 네. 음, 버전으로 갈지. 저 본인 아마 지금, 지금 뭐 인터뷰도 보면 좀 후자 쪽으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측면도 있기도 한데 일 번, 예, 예.
근데 눈이 있어서 저는 그 눈을 믿어요.
아, 그렇죠.
네.
오케이. 일 번을 쳐야 되나요? 삼 번을 쳐야 되나요?
그거는 제가 타격 코치랑 상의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건 제가 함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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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이제 작년에 이제 에스케이 투수 코치를 보시면서 야, 이 선수가 진짜 대단하다.
그 느꼈던 키움의 선수는 네, 이정후.
일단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정후, 네, 이정후 선수.
네.
저는 진짜 지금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게 빨리 볼 스트라이크 판단이 가능한가 대단하다 느꼈었고, 뭐 그리고 나서는 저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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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이영준 선수도 일단 약간 내추럴 커터잖아요.
이영준. 네.
저는 약간 그렇게 내추럴로 가지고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대단하다기보다 대단해졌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이영준 선수가 올 시즌에 해줄 역할이 크기 때문에 이영준 선수가 내추럴 커터랑 자기가 뭐 여러 쪽에서 인터뷰한 것처럼 올해는 정말 대단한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좀 더 성장하는 한 해를 맞이했으면 하는 그런 또 마음이 있으시군요.
네.
올 시즌 또 기대를 하실 또 이제 우리 키움 팬들한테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작년 사실 조금 플레이오프를 마칠 때까지만 해도 이 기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좀 아쉬운 또 한국 시리즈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죠.
그죠?
네네.
음, 네.
어, 우선 예, 새해 밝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차근차근 선수들하고 코칭스태프하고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제 시즌을 치르다 보면 좋을 때도 있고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 생길 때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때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시면 작년에 한 발 부족해서 아쉬웠던 거 꼭 한 발 더 갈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긴 시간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감독님. 자, 키움 히어로즈의 이천이십 년 파이팅을 한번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